윤미향 가족이 이렇게 버젓이 활동을 하고 심지어는 일본 조총련 학교까지 지원을 하면서 심지어 그 조총련 모임까지 찾아가는 것. 제가 조총련 학교를 취재한 적이 있는데 그들이 모두 교실에 김일성, 김정일 초상화를 붙여놓은 것을 보고 저는 충격도 충격이지만 좀 슬펐어요. 지금 윤미향 씨가 조총련 학교를 지원하고 조총련 모임에 가는 것은 그들에 대한 슬픔이 아니고 북한이 그들의 조국이기 때문 아닙니까? 내적인 친밀감? 내적인 조국? 이렇게 된 것은 국정원의 무력화 때문이죠. 국정원을 존립하게 만드는 핵심적인 법은 국가보안법입니다. 국가보안법이 갖고 있는 형사법적인 성격, 그것이 국정원을 강력하게 만드는 법이죠. 그리고 국정원이 지금 이 국가보안법을 무력화시키는 세력에 의해서 굉장히 약화됐는데, 여러분 이 국정원이 무력화되는 그 과정에서 먼저 국가보안법이 무너졌고 이적단체 해산법을 이 민주당의 방해 때문에 도저히 통과시킬 수 없기 때문에요. 통합진보당을 무너뜨려도 해산을 시켜도 다시 이제 하나가 아니라 두 개씩 만들어버립니다. 지금 민중당과 진보당은 통합진보당의 후신이고 다시 살아났죠. 이적단체 해산법을 처리를 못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뭐 전체가 다 이적단체가 돼버렸으니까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국정원이 무력화된 것은 먼저 국가보안법이 무력화돼 버렸기 때문이죠. 근데 국가보안법 무력화에 선봉에 선 사람이 누굽니까? 하태경이죠. 여러분 이 사건은 어떻게 보십니까? 더불어민주당보다 더 심하게 국가보안법 무력화에 선봉에 섰고 심지어 김일성 순전히 거짓말 회고록을 합법화시키는데도 선봉에 선 사람이 하태경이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하태경이 국민의힘에 살아남아 있어요. 하태경, 이준석이 살아남은 기본적인 이유는 그 밑에 있는 보좌관들 또는 뭐 당 조직 때문입니다. 당 조직 기가 막힙니다. 국민의힘 당 조직이라는 정말 그 비서관 보좌관들 중에 정신이 똑바로 박힌 사람 절대 반 안 됩니다. 더불어민주당보다 더 새빨간 사람도 많고요. 그 사람들을 배경으로 같이 하고 있는 것이 이준석, 하태경 아닌가요? 이들이 더 심하게 국가보안법을 무너뜨립니다. 이렇게 국가보안법이 무너지니까 일단 대공기능이 사라지니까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박지원이 국정원장이 되는 자다가도 웃을 일이 벌어지는 거죠. 국정원이 무너진 역사는 정말 오래됐습니다. 가장 가속화된 것은 김대중의 당선이죠. 김대중이 당선된 후에 그 당시에 망명객이었던 그 황장엽, 황장엽 씨를 어 제가 국정원에서 자주 만났어요. 국정원 모처에서. 국정원은 뭐 국정원 내부가 아니라 외부에도 여러 가지 이제 국정원이 관여하는 또 관할하는 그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여러 차례 만났는데요. 한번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필담을 할 수밖에 없답니다. 한번 북한 내부에 있는 황장엽 절친 세력의 실명을 말했더니 그 두 사람이 지도사수 없이 제거가 됐답니다. 심지어 저하고도 중요한 얘기를 할 때 필담을 했으니까요. 국정원을 못 믿는 거죠. 그리고 한 분은, 그분도 얼마 전 돌아가셨고 북한에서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을 했던 북한 최고위, 황장엽이 넘버원이면 넘버 투일 겁니다. 이 넘, 두 번째쯤 되는 그런 북한 최고위 출신의 탈북자가 처음에 국정원 직원을 만나서 망명 의사를 말했을 때요, 기가 막힌 말을 했답니다. 심지어는 김정일을 비판했더니 고소하겠다는 말까지 했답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게 바로 김대중, 노무현 때 일어난 국정원의 현실이죠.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국정원장들 감옥에 다 보내버리죠. 노무현 당시에 그 김승규 국정원장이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청와대 주사파 구십 명이 몰려들어서 대통령을 압박하는 바람에, 간첩 수사를 못하게 압박하는 바람에 그냥 국정원장인 자신이 잘렸다. 일심에 수사하다가 자신이 잘렸다. 저는 이제 생생하게 그, 어, 김승규 전 국정원장님께 얘기를 직접 들었어요. 저는 장관님이 얘기해 주실 때 굉장히 인상적인 표현이 이거였어요. 노무현 그 당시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이렇게 표현했다고, 원장님 우리 둘이 다방 커피 한잔 합시다 이렇게 얘기했다더라고요. 저는 그 워딩이 너무나 인상 깊었어요. 노무현 방식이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아내를 뭐 쫓아냅니까? 막 이런 비슷한 얘기해서 엄청난 한심을 샀잖아요. 어젯밤에 그 구십 명이 몰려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 다방 커피 한잔 할까요? 좀 미안하다는 뜻이지 않습니까? 노무현 대통령도 힘이 없는 거죠. 뭐 검은 비서실장 문재인 휘하에 있는 일심의 핵심 인물하고 다 닿아 있는 그런 사람들 다 비서관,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 국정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김승규 국정원장이 저 정도인데 그 다음 국정원장이 어떤 지경이겠어요? 한번 또 문재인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부에서 내부 숙청들이 일어나고 그 내부에서도 직원들이 사실상 유배를 갑니다. 자신들은 유배로 표현할걸요? 그 연수원이 있어요. 정신교육 받습니다. 그렇게 오 년도 보내고 그렇게 보냅니다. 국정원이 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국정원 없애야죠. 새로 정보기관을 만들어야 되죠. 지금 한국은 이미 김대중 노무현 시대를 거치고 문재인까지 거치면서 완전히 헌법이 거의 고장이 났습니다. 근데 지금 일어나는 김규현 국정원장 사태는 국정 내에 있는 새빨간 세력 말고도 우파 내부의 싸움도 치열합니다. 지금 박근혜 탄핵에 있어서 핵심적인 우군이 김무성, 홍석현, 이명박, 기타 등등 소위 우파들 아닙니까? 우파들? 소위 엠비계? 엠비계는 북한을 다룰 때 굉장히 이상하게 다루거든요. 기본적으로 햇볕 정책이고, 그리고 살짝 메뉴를 북한 인권을 끼워 넣, 넣습니다. 근데 그때 북한 인권은 후식 같은 디저트 같은 거지 진짜 북한 인권은 아닙니다. 오히려 박근혜 대통령 때는 알게 모르게 굉장히 강성이었어요. 이것은 외부에 알, 알려져 있지 않지만 뭐 대북 방송도 재개해버리고 풍선도 날려버리고, 그리고 북한 탈북자들에게 도, 한국 오시라고, 자유를 찾아오시라고 얘기해버리고 통합진보당 뭐, 뭐 무너뜨려버리고 정교제 없애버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북한 인권이라는 관점에서는 좀 소극적이다라고 생각될 때가 있었지만 사실은 강도가 굉장히 높게 북한 체제에 해를 가했거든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절대 만만한 분은 아니죠. 그런데 저는 유영하 씨에 대해서는 굉장히 반감이 큽니다. 유영하 정치 때문에 엠비계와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이 무시무시한 적대를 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국가 별난이 와도 손을 못 잡게 되는 그 세력이 누구 때문입니까? 저는 지금도 국정원 내부의 싸움은 새빨간 사람들과 어, 우리 편이 싸우는 게 아니고요. 우파 내부 싸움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부정선거 규명전을 할 때도 기본적으로 우파 내부의 싸움이고요. 그리고 뭐 부정선거 규명하는 사람들 간의 싸움이고, 이렇게 보면 참 한심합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좀 좋게 보고 싶어 합니다. 망국을 흔드시는 분이 결국은 흔들고 흔들고 채로 치고 또 흔들어서 결국은 은과 금을 준다. 저는 그래서 학개서 이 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진동을 하지만 이 진동 한가운데에서 저는 반석위에 잘 서 있어야 되겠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사랑해야 될, 제가 긍정하고 용인해야 될 세력의 한계? 바운더리? 그걸 정하, 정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지금 국정원, 김규현, 저는 김규현 국정원장 애국자로 봅니다. 이분은 워낙에 치과 의사셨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합리적이십니다. 이분 이공계시고 이렇게 낭만적인 스타일이 아니에요. 체제를 위해서 봉사하시지 뭐 정권을 위해서 봉사할 전혀 그런 스타일 아니십니다. 그건 좀 신뢰를 하고요. 외무 공부, 공무원이셨고 그리고 경건하신 분이고 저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뢰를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어, 총선까지 잘 지휘를 하길 바랍니다. 제발 그만 싸우십시오. 엠비계 사실 이명박 대통령이 굉장히 장점이 많으신 분이거든요. 대단한 분인데 참 이분들은 왜 이렇게 국난의 국가적인 위기 가운데서도 정신을 못 차리는지 좀 슬픔이 있습니다. 정말 누가 우리의 적인가요? 그만 싸웁시다. 조중동. 국정원장 흔들 때 왜 조중동이 관여를 합니까? 아, 제발 좀 정권을 위해서 아니, 아니고 체제를 위해서 싸우는 국정원 만들어줬으면 좋겠고, 대공기능 다시 회복됐으면 좋겠고요. 대공기능의 핵심이 부정선거 규명입니다. 중국, 북한 없이 어떻게 부정선거 합니까? 그거 가능한 얘기입니까? <laughs> 제가 생각할 땐 불가능합니다. 대공기능 다시 살려야 됩니다.